네.
스타트! 안녕하세요. 자연이래 쌍화차 김세명입니다. 요즘 날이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이럴 때 쌍화차 최고죠. 쌍화차하고 함께 드시는 거 우리가 주전부리라고 하는데요. 그 중에 으뜸이 뭐냐면 가래떡입니다. 가래떡을 노릇노릇 구워드리는데 어, 그걸 준비를 어떻게 하냐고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. 오늘 가래떡을 준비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준비할 건 어, 이런 물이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가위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쟁반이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어, 떡을 주문을 하면 한 말로 와요. 그러면 이렇게 한 말, 반말이 오는데 이렇게 뜨끈뜨끈합니다. 한번 보시겠어요? 자, 이렇게 가래떡이 오면 한 이 정도로 크기의 가래떡이 와요. 그러면 얼마나 뜨끈뜨끈한지 몰라요. 이 가래떡이 뜨거울 때 그때 잘라서 냉동실에 놔야 됩니다. 이걸 굳은 다음에 썰, 썰어서 냉동실에 놓으면 나중에 구울 때 다 가래떡이 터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뜨거울 때 바로 이렇게 크기는 이 정도 크기를 접어서 이렇게 잘라요. 그래서 요걸 여덟 분, 여덟 등분 낸다. 이렇게. 그래서 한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떡을 썰어 놓습니다. 한 입에 딱 들어가죠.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렇게 딱 자르면 요 정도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자릅니다. 요거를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이 단으로 쌓아서 그대로 냉동실로 넣습니다. 요거 이제 떡 싸는 것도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. 이 비닐을, 위생봉투를 요렇게 감아줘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 뒤집어. 이렇게 다시 이 상태에서 뒤집어요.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런 요 상태로 요렇게 한 다음에 다시 살살살살살 이렇게 말아줍니다. 예, 그러면 요렇게. 이거 요거 저 노하우예요. 이거 어려워서 저 처음에 이거 비닐 씌우는데 엄청 애먹었어요. 자, 그래서 요 상태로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 요거 한 육십 인분 정도 될 겁니다. 두 개씩 드리면 이거를 요 상태 뜨거운 뜨거운 상태 바로 냉동실로 넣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굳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요렇게 굳혀 있으면 유통기한도 길겠죠. 요걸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음날 쓰시려면 요거를 냉장으로 옮겨주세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냉동됐던 게 이렇게 해동이 돼.
그래서 해동이 돼서 요렇게 떨어집니다. 요렇게. 예. 그러면 손님 한 분당 두 개씩 해서 생선 그릴에 넣어서 요거를 십 분 돌리면 쫀득쫀득 노릿노릿 이쁜 가래떡이 준비되겠습니다. 자, 준비, 가래떡 굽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하고요. 가래떡을 준비하는 방법은 가까운 방앗간에 한 말 또는 반말을 주문하세요. 가래떡을. 그러신 다음에 뜨거운 상태로 왔을 때 여기 보이시는 이거 한번 보여줘봐요. 엄청 김이 팔팔 나. 이거 뜨거운 상태를 바로 가위로 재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냉동으로 해놓는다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손님들에게 구수한 가래떡을 준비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어, 한가을 건강하시고요. 또 쌍화차와 함께 좋은 날 가득하십시오. 행복하세요.